네.
보고 싶어 불러봅니다. 그대는 어디
안녕하세요. 장옥정 사랑에 살다 동평군 역할을 맡은 이상엽입니다. 어, 저번에도 착한 남자 때 어, 국종 파티 날, 네, 그날 또 이렇게 스타 셀, 아, 스타, 셀카를 찍었었는데, 네, 이번에 장옥정 때도 또 이렇게 셀카로 인사를 드리네요. 잘 지내셨죠? <laughs> 어, <laughs> 어, 열심히 촬영하고 있고요. 음, 앞으로 더 많이 재밌어질 거고, 더 많이 아련해질 거고, 더 많이 슬퍼질 거니까요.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마지막까지 장옥정 많이 사랑해주시고, 동평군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어, 이제 여름이잖아요. 네, 감기 조심하시고, 여름에는 개도 안 걸린다는 감기, 예, 조심하시고, 비 조심하시고, 네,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없는 일 그래요. 사랑도 그런.